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팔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인도하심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삼백사십 장이고요. 어지러운 세상 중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쁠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구름 덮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어지러운 세상 중에 주님이 우리의 방향이 되시고 또 주님이 우리의 인도자가 되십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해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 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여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우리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면회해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바울의 이 에베소 전도 사역을 보고 있습니다. 말씀이 흥왕한 사건 이후에 이제 또한 다시 한번 악은 이 바울의 전도와 선교를 방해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삼 절에 그때쯤 되어라는 것은 이 말씀이 세력을 얻어 흥왕하기 시작했을 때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하는 곳에 바로 비진리와 거짓의 공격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이 영적으로 깨어서 영적 전쟁에 늘 복음으로 맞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이제 풍요의 여신 아데미를 숭배하는 자들, 특별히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이제 바울을 또한 복음 전도자들을 방해하고 공격을 하는 일이 시작되는 것이죠. 오늘 이십육 절을 보면 이십육 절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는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상은 뭐예요? 사람이 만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참 신인 것이죠. 이것을 그들은 바로 알고 지금 바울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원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풍요라는 것이에요. 풍족한 삶의 벌이가 잘 되지 않으니 이제 그것을 빌미로 우상을 만드는 그들의 바로 이 원래의 마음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것이 뭐죠? 우상은 단지 동상의 신이 아닙니다. 우상은 바로 문화를 이끌고 있는 세력입니다. 그리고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이 이기적인 마음, 물질주의, 자본주의, 이러한 이기주의, 이러한 타락으로 인해 이루어지는 일들이 다 우상을 섬기는 일이에요. 즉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우상의 문화를 섬긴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 생명, 사랑, 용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근본적인 시작은요, 바로 이 물질주의, 자본의, 돈의 이 맘몬의 세상이 바로 이 진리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하여서 바로 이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의 마게도니아 사람들을 붙들어 연극장으로 끌고 가게 됩니다. 이것을 본 바울이, 그것을 들은 바울이 백성 가운데 들어고자, 들어가고자 했지만 말렸습니다. 위험한 일이다 라고 했던 것이죠. 자, 이 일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이제 이 일이 소란이 일어나고 이 동요가 일어나고 여론들이 들끄는 일로만 이제 복음과 선교가 끝나게 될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게 하십니다. 그것이 삼십오 절에 서기장이 등장합니다. 서기장은 무리를 진정시킵니다. 서기장은 도시의 최고 행정관으로 바로 이 로마의 민회와 로마 관리 사이에 연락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동요가 이 로마의 정부에, 이 로마 정부는 선동과 동요, 이 유대인들 또한 이 백성들이 이 동요를 일으키고 그리고 분열을 일으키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솔히 말하지 말라. 이걸 통해서 어떠한 분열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런 말 가운데 정확하게 그는 판단을 하며 그들을 깨우쳐 줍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삼십칠 절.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한 일도 없고 죄를 범한 게 없대요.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하였고 또한 그들은 법적으로도 정식으로 고발할 일이 있으면 정식 재판을 해야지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모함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사회에 어지럽힌 일도 없고 그들이 어떠한 이 범죄적인 일을 한 일이 없다라고 정확하게 말하게 됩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바울이 어떤 걸 계획한 것도 아니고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선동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서기장의 입술을 통해서 바로 이 사회의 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보호하심, 인도하심을 또한 오늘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재판을 하라고 했더니 그런 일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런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이 흩어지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이 그냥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죠. 바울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자신을 위해 일하고 자신을 위해 함께 사역했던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는 또한 자신이 나서고 싶었지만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진리가 승리합니다. 오늘도 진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 특별히 우상의 문화의 비진리를 이기는 것입니다. 합법적으로, 합리적으로, 진정성 있게, 그리고 서기장의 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식에 이 모든 절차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올바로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교회, 이 사회에, 또한 열방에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물질에 사로잡혀 작은 손해에도 분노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보며 우리도 그렇지 않은가 회개해 봅니다. 또한 회개로 주 앞에 다시 한번 우리 또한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믿음을 위협하는 세상 한가운데서 택하신 자녀들을 보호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